대구 아파트 불패? 이제 옛말입니다. 수성구에서도 전고점 대비 반토막 난 단지들이 속출하고 있는데요. 일 위 범물동 태성한라맨션으로 최고가 사억에서 최근 일 점 칠억까지 내려가며 오십칠 점 오 퍼센트나 하락했습니다. 이 위 수성동사가 보성타운은 칠 점 영오억에서 삼 점 사오억으로 오십일 퍼센트 하락. 삼 위 만촌동 만촌우방타운 일 차는 십 점 사칠억에서 오 점 사칠억으로 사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사 위 신매동 한라 삼주여파는 이 점 칠팔억에서 일 점 사육억으로 사십칠 퍼센트 하락. 오 위 사월동 보성타운 이 차는 이 점 사이억에서 일 점 삼오억으로 사십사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육 위 수성동 일가 신세계타운 역시 칠 점 삼이억에서 사 점 이오억으로 사십이 퍼센트 하락. 칠 위 만촌동 메트로팔레스 삼 단지는 육 점 구억에서 사 점 영칠억으로 사십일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팔 위 신매동 시즈대백 신화창신맨션 이 점 칠칠억에서 일 점 육칠으로 삼십구 점 오 퍼센트 하락. 구 위 고급 브랜드 단지로 꼽히던 황금동 캐슬골드파크도 예외가 아니었는데요. 팔 점 사팔억에서 오 점 이팔억으로 삼십팔 퍼센트 하락했습니다. 마지막으로 십 위 수성 목호오롱 하늘채 역시 오 점 칠오억에서 삼 점 육억으로 삼십칠 퍼센트 하락하며 수성구 내 주요 단지들의 낙폭이 확인되고 있습니다. 이제 이 하락이 위기가 될까요? 기회가 될까요? 여러분의 의견 댓글 남겨주세요.